안녕하세요. 김현수티비 동네 한바퀴의 김현수입니다. 자, 오늘은 불곡산을 또 산행을 할 텐데요. 오늘은 대교 아파트에서 갈 겁니다. 여기서 출발하면 우리가 가는 곳은 이제 상투봉, 임꺽정봉을 거쳐서 상봉을 거쳐서 양주시청 방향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한번 저와 함께 계속 불곡산 산행 이 탄 시작하겠습니다. 대교 아파트에서 임꺽정봉까지 대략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되거든요. 어, 근데 지금 한 팔백 미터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요즘 행사도 많고 활동이 좀 많고 또 회기도 있고 추경안도 있고 산을 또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땀도 많이 나고요. 땀 보이시나요 혹시? 아, 땀 보이세요? 좀 힘드네요. 그래도 오늘은 어, 불곡산 서쪽에서 동쪽 양주시청까지 종주하는 종주 코스로 여러분을 불곡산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 만나실 봉우리는 임꺽정봉, 그 다음에 상투봉, 그 다음 상봉. 가는 길에 여러가지 바위들이 있어요. 뭐 생지바위도 있고 그런데 소개해드리면서 갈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수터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약수터 보이시죠? 물 나오는 거. 이거 음용이 가능한 물입니다. 어, 불곡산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쉬어갈 수 있도록 의자도 만들어 놓고 테이블도 같이 겸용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지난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불곡산은 초급, 중급, 상급 모든 사람들이 아기자기하게 즐기면서 산행할 수 있는 양주시의 명산입니다. 하, 여러분 보이시나요? 여기 올라가면 이제 임꺽정봉 나오는데, 이게 예전에는 저 옆으로 저렇게 로프를 잡고 올라왔었어요. 네, 위험해서 이렇게 계단을 놨습니다. 아, 여기 올라가면 이제 임꺽정봉이에요. 네, 여러분 지금 임꺽정봉에 도착했습니다. 임꺽정봉 보여드릴게요. 임꺽정봉 보이시죠? 네, 해발 사백사십구 점 오 미터 임꺽정봉입니다. 저 임꺽정봉에서 보이는 전경 보여드릴게요. 자, 쭉 보이시나요? 나무 사이로 저쪽 지금 백석 쪽이 보이고요. 지금 여기 임꺽정봉에서는 지금 바람이 살살 불어서 시원합니다. 자, 이제 저는 악어바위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건너편에 지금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는 곳이 상봉이고요. 그 가기 전에 상투봉이 있습니다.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여기 내려가면 악어바위 쪽으로 갈 겁니다. 내려가서 악어바위 쪽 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제 점점 악어바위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여기만 내려가면은 이제 저기 사람들 보이시죠? 예, 거기 지나면 바로 악어바위가 보입니다. 악어바위에 가서 한번 정말 악어처럼 생겼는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공깃돌 바위입니다. 공깃돌 바위. 악어바위 가는 길에 예, 공깃돌 바위가 있습니다. 좀 억지인 것 같죠? 음, 예전에 그 공기 할 때 그 공깃돌을 연상케 해서 공깃돌 바위라고 붙인 것 같은데, 글쎄요, 전 조금. <laughs> 자, 여러분, 악어바위였습니다. 악어바위 보이십니까? 악어바위. 악어처럼 생겼나요? 우리 불곡산의 명소입니다. 악어 모양의 악어바위입니다. 정말 멋있죠? 어떻게 악어처럼 생겼습니까, 여러분? 정말 희한하죠? 등 모양도 그렇고 전체적인 게 악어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저는 상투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은 상투봉에서 국제 스케이트장 양주시 유치를 기원합니다. 국제 스케이트장은 양주로, 상투봉에서 외칩니다. 국제 스케이트장은 양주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불곡산의 서쪽 대교 아파트에서 시작해서 임꺽정봉, 상투봉, 상봉을 거쳐 양주시청으로 내려가는, 어, 서쪽에서 동쪽으로 불곡산을 종주하는 오늘 코스를 잡아서 산행을 했습니다. 이제 지금 서-, 상봉 정상에 있고요. 아까 상투봉 정상에서 국제스케이트장 유치 양주시 기원을, 어, 거기서 동영상으로 찍었습니다. 여기서 상봉에서는 사진만 찍고 내려가려다가 오늘 있었던 일정을 간략히 말씀드리고, 어, 양주시청 방향으로 하산하려고 합니다. 오늘 오전에는요, 우리 보스턴 박물관에 있던 지공, 나옹 우리 선사님들의 사리가 우리 회암사로 귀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는 회암사지에서 봉선사 큰 스님부터 해서 우리 대덕 큰 스님들 다 모이셔가지고 사리 이훈에 대한 기념 축하 행사를 했습니다. 우리 회암사가 천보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천보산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 지금 저희 양주에서는 회암사지가 국제, 아, 유네스코 세계유산 잠정 목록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본 등재에 등재되기를 지금 전 시민이 기원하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양주의 불곡산, 또 회암사, 회암사지, 천보산 많이 찾아주시고요.
앞으로도 어, 계속 국제스케이트장 유치를 위해서 우리 양주시의 산을 다니면서 제가 유치기원 퍼포먼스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우리 양주의 산들과 그 다음에 명소, 그 다음에 문화재, 그 다음에 이런 곳을 곳곳 돌아다니면서 동네 한 바퀴를 다니면서 여러분들께 우리 양주의 좋은 곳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이제 저는 하산하겠습니다. 김현수티비 동네 한 바퀴였습니다.